일주일이 벌써 후딱 가버렸네요. 팟빵에서 새롭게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환영드립니다. Daily Crypto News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라제이케이 리모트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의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칠월 오일 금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블록체인 분석회사 아캄 인텔리전스 데이터에 따르면요. 마운트곡스의 콜드 스토리지 지갑에서 사만 칠천이백이십팔 비트코인, 약 지금 시가로 이십칠억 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이 전송이 되었다고 하네요. 마운트곡스의 상환은 자금 분배를 위한 광범위한 준비를 좀 거친 상황이고요. 어, 이번 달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운트곡스 지갑에서 자금이 움직이는 것에 대한 사람들이 이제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사라진 이 마운트곡스 거래소는 약 십사만 이천 비트코인과 십사만 삼천 비트코인 캐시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마운트곡스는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로요. 이천십 년에 설립이 되었다가 이천십사 년 엄청난 스캔들을 한번 겪은 바가 있죠. 그리고 이제 문을 닫았는데요. 그 이후로 일본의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변하기도 했습니다. 어, 너무 많이 데인 그런 <laughs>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십 년 뒤인 지금에서야 십 년 전 당시 고객들에게 진 빚을 갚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오래 왔죠. 그리고 또 어제 독일 정부에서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이 판매를 준비 중이다, 판매를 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돌면서 또 지금 이런 sell pressure, 매도세가 어, 투자자들의 심리를 좀 어렵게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사실 마운트곡스와 독일의 이 매도 압력이 완화되어야지만 시장 상황이 좀 안정이 될 것이다, 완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또 암호화폐 전반적인 가격이 앞으로 어디로 향할지 좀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거나 이런 일련의 좀 매도 압력이 있는 이런 소식 때문에 비트코인은 목요일 늦게 칠 퍼센트 좀 하락하면서 사 개월 만에 최저치인 오만 삼천오백오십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어, 거래소 차트 한번 보시면 굉장히 붉은 <laughs> 상황이거든요. 어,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매도 압력 그리고 하락세가 어, 언체인드 수석 제품 마케팅 매니저인 조 버넷이라는 어, 인물에 따르면 독일이 오만 비트코인을 매각하면서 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가격이 바닥을 찍, 찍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이 정도 규모의 매각을 발표하는 것은 사실 좀, 어, 어리석은 일이다. 어, 그러면서 좀 반사적인 피드백 루프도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거나 너무 가격이 좀 빠르게 어, 또 굉장히 낮게 떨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곧 바닥을 친 것이 아니냐, 다시 반등할 기회가 보이는 건 아니냐. 왜냐면 차트라는 것이 내려가다 보면 또 올라가는 일도 있고 하니까요. 그렇게 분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혹시 만약에 이제 매수 기회를 보고 계시다면 지금도 괜찮은 타이밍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한국에서 시행을 앞두고 시세 조종 등 불공정 거래를 적발할 수 있는 상시 감시 시스템이 본격 가동됩니다. 가상자산 거래소도 한국 거래소처럼 이상 거래를 실시간으로 탐지를 해서 혐의 사항을 좀 금융당국과 또 수사당국에게 신속하게 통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이 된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은 가상자산 거래소가 시세 조종, 미공개 정보 이용, 그리고 부정거래 등등 이상거래를 좀 상시 감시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십구 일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되면 가상자산 시장에도 불공정 거래에 관련된, 어, 이제 행위들이 금지가 되고요. 거래소는 이상 거래를 상시 감시해야 할 의무가 생기게 됩니다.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거래소는 뭐 호가 정보, 그리고 매매 주문에 대한 매체 정보, 어, 등등을 확인할 수 있는 매매 자료 축적 시스템, 그리고 한국 거래소를 매-, 벤치마킹한 이상 거래 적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기타로도 거래소 내에서 이제 이런 상시 감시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어, 인사들을 꼭 두어야 하는 것으로 이제 가이드가 제공이 됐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우리가 뭐 가상자산을 정확하게 규정을 하고 어떻게 규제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래도 어, 이런 좀 이상 거래에 대한 부정행위에 대한 어, 좀 규제를 한다는 것은 좋은 신호로 보입니다. 어, 외국에서도 이런, 어, 규제 관련된 좀 진전 사항이 있는지 각 국가마다 관심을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좀 주식시장의 한국 거래소와 같은 그런, 어, 규제를 좀 마련했다는 점에 의의를 두고 박수를 보냅니다. 일본 소니에서 작년에 인수한 거래 플랫폼 웨일핀을 개편해서 암호화폐 거래소로 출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웨일핀은 소니와 협력을 해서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위한 부가가치를 좀 창출하겠다. 어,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사명을 에스블록스 라고 변경을 했습니다. 이 암호화폐 거래소는 원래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인 디커렛이라는 어, 회사로 좀 활동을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싱가포르 엠버 그룹의 일본 자회사가 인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당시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소니의 전액 출자 자회사인 퀘타웹에서 또 이 플랫폼을 다시 인수를 한 바가 있고요. 소니라고 생각하면 사실 우리가 뭐 전자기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뭐 한국에 있는 어 이런 재벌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산업군에서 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실은 엄청나게 큰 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업 브랜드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어 여러 이제 방면에서 투자나 이제 회사를 차리고 있기 때문에 소니가 암호화폐 거래 시장에 좀 뛰어들었다라는 점에서 좀 의미 있는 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프로젝트는요, Opacity Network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어, 이 프로젝트는 사실 어, 제가 오늘 선택을 하기 전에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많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뭐 가격은 떨어져도 계속 상승장에 있기 때문에 어, 수많은 SocialFi 프로젝트들이 새로 발표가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며칠간 계속 SocialFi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어, 기술에 관련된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Opacity Network는 세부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도 무엇이든 증명할 수 있는 바로 이 제로 지식 증명, 영지식 증명, Zero Knowledge Proof라는 기술을 활용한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나 보안을 침해하지 않으면서도 당사자 간의 정보를 확인하고 공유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사용자와의 협력을 활용하고 암호화 기술을 사용해서, 여기에서 암호화 기술은 아무래도 영지식 증명이겠죠. 이 기술을 사용해서 폐쇄적인 디지털 생태계에서 신뢰 없이, 신뢰할 필요 없이 정보를 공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어 뭐 웹사이트도 런칭을 했고 트위터도 나와 있고 뭐 이런 데모 같은 것도 이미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기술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연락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 자체에 좀 관심이 있고 공부를 하시고 계신 분들은 영지식 증명 쪽에 또 어, 미니 섹터라고 할까요? 암호화폐 산업의 미니 섹터를 좀 더 공부해 보시는 것도 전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에는 사실 뭐 암호화 기술, 그러니까 cryptography를 전문으로 하는 인사들 그리고 아카데미아들이 많이 또 프로젝트를 이미 출시를 해놓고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또 그쪽 나름대로 굉장히 활발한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요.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어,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매도 <laughs> 압력이 큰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십구로 아주 공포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식을 전하는 한국 시간 오후 여섯 시 십 분 기준 빗썸 코리아 차트 한번 보시면요. 어, 현재가 기준으로 일 위는 역시 비트코인이지만 칠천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사 점 팔육 퍼센트 어, 떨어진 칠천칠백칠십일만 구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이 위는 연파이낸스 십 점 영사 퍼센트 떨어진 칠백칠십만 칠천 원, 삼 위는 이더리움 칠 점 구 퍼센트 내려간 사백구만 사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사 위는 메이커 십 점 삼육 퍼센트 떨어진 이백팔십팔만 이천 원, 오 위는 비엔비 십 점 구팔 퍼센트 떨어진 육십육만 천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캐시 십삼 점 육육 퍼센트 떨어진 사십이만 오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칠 위는 솔라나 칠 점 육 퍼센트 떨어진 십칠만 육천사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팔 위는 아베 팔 점 영육 퍼센트 떨어진 십만 칠천이백 원, 구 위는 일루비움 십일 퍼센트 떨어진 칠만 사천사백 원, 십 위는 컴파운드 칠 점 삼이 퍼센트 떨어진 육만 칠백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International market으로 돌아가 보셔서요. BitDegree 보시면 top crypto gainer, <laughs> 이 상황에서도 gainer는 나옵니다. 퍼센테이지는 좀 작은데요. 십칠 퍼센트 어, 올라간 영 점 영영영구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는 피케이티 토큰이 있고요. Top crypto loser는 Celsius <laughs> CEL 토큰이 삼십육 퍼센트 내려간 영 점 사팔팔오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Top trending crypto에는 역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열심히 거래되고 있긴 하고요. 사 위, 오 위에서 이더리움, 솔라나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 위에 보시면 테더도 거래가 되고 있네요. 오늘 칠월 오일 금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 그리고 뉴스레터 메일리에서도 항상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